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안성시가 지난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위한 임시주거용 조립주택의 입주를 시작했습니다. 시의 신속한 사업 추진으로 이재민들은 추석이 다가오기 전 입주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. 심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안성시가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시주거용 조립주택 9동을 제작했고 지난 11일부터 입주가 시작됐습니다. 이번에 설치한 조립주택은 총 9개 동으로 3억 1,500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지난 10일 완공됐습니다. 행정안전부는 조립주택 설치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 재난복구계획 확정 전 경기도 재해구호기금을 우선 투입하도록 사전 조치했습니다. 이에 따라 안성시는 예산을 조기에 투입하고 복지정책과와 건축과가 협업체계를 이뤄서 사업 발주를 신속하게 추진한 데 이어 가설 건축물 신고 등 행정 절차도 병행해 설치 시기를 앞당겼습니다. 이번에 설치한 조립주택 규모는 24㎡이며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이재민들의 거주 불편을 최소화했습니다. 거주기간은 12개월 이내이며 입주자의 피해주택이 복구될 때까지 지원합니다. 주택 복구 장기화 등 연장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12개월 이내로 거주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. 김보라 안성시장은 임시주거용 조립주택을 신속히 설치해 추석 전에 이재민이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돼 다행이다라며 전에 살던 집보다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KBPS 심동욱입니다.